제일 장 맨 처음에. 성경은 우리에게 다음의 사실들을 말해줍니다. 놀라운 생명력과 복잡 미묘함으로 가득한 이 세상이 어떻게 시작되었고, 사람이 어떻게 그리고 왜 창조되었는지, 인류는 자신의 창조자를 어떻게 반역하고 무시해버렸는지, 그리고 인간이 하나님을 향하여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분이 내리신 무서운 죽음의 저주에 대하여 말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는 태어난 순간부터 죽음의 심판을 짊어진 채로 살고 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는 아무런 희망도 없고 참되고 변함없는 기쁨이나 평안도 없이 오직 죽음만을 기다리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부자이거나 가난하거나 강하거나 약하거나 종이거나 자유인이거나 병든 자이거나 건강한 자이거나 우리는 머지않아 죽게 됩니다. 그 후에 우리는 모두 창조주 앞에 서서 우리가 그분과 그분의 정의로운 법을 무시한 이유를 말해야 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법이 아니라 그분의 법에 따라 우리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성경 외에는 이 세상의 역사 속에서 어떤 종교나 철학이나 사람도 이 두려운 저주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하늘과 땅을 지음. 맨 처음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지으셨다. 그때 땅은 모양이 없고 텅 비어 있었으며 아주 깊은 물 위에는 어두움이 덮여 있었고 하나님의 영은 물 위를 다니고 계셨다. 그때 하나님께서 빛이 생겨나라 라고 말씀하시니 빛이 생겨났다. 하나님께서 그 빛을 보니 좋으셨다. 또 하나님께서 빛과 어둠 사이를 나누셨다. 하나님께서 그 빛을 낮이라 부르고 그 어두움을 밤이라 부르셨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오니 첫째 날이었다. 하나님께서 물 사이에 창공이 있어 물과 물을 갈라놓으라 라고 말씀하셨다. 하나님께서 창공을 만들어 창공 위에 물과 창공 아래에 물로 나누시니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께서 창공을 하늘이라 부르셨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오니 둘째 날이었다. 하나님께서 하늘 아래의 물은 한 곳으로 모이고 마른 땅이 드러나가라 라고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께서 그 마른 곳을 땅이라 부르고 그 모여있는 물을 바다라고 부르셨다. 하나님께서 보시니 좋으셨다.
각기 종류대로. 하나님께서 땅은 식물을 나게 하여라. 낫알을 맺는 식물과 씨가 있는 과일을 맺는 나무들이 각기 종류대로 땅 위에 돋아나거라 라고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그러자 땅에는 풀이 나고 각종 낫알을 맺는 식물과 각기 씨를 가진 과일을 맺는 나무들이 모든 종류대로 돋아났다. 하나님께서 보시니 좋으셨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오니 셋째 날이었다. 하나님께서 하늘 창공에 빛나는 물체들이 생겨나서 낮과 밤을 나누게 하여라. 이것들이 절기와 날과 연수를 알리는 징조가 되리라. 또한 이것들이 하늘의 창공에 있어 땅을 비추는 빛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께서 커다란 두 개의 빛을 만드셔서 그 중에 큰 것은 낮을 다스리게 하시고 작은 것은 밤을 다스리게 하셨다. 하나님께서는 별들도 만드셨다. 하나님께서는 이것들을 창공에 두셔서 땅을 비추어 낮과 밤을 다스리고 빛과 어두움을 구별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보시니 좋으셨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오니 넷째 날이었다. 종의 기원. 하나님께서 바다에는 물고기와 바다 생물들이 떼를 지어 다니고 하늘의 창공에는 새들이 땅 위를 날아다녀라 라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물속에서 헤엄치고 떼를 지어 다니는 큰 바다 생물들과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지으셨다. 하나님께서는 창공에 나는 날개 달린 새들도 그 종류대로 지으셨다. 하나님께서 보시니 좋으셨다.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축복하셨다. 새끼를 많이 낳고 잘 길러 번성하여라. 바다에 가득하여라. 새들도 땅 위에서 번성하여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오니 다섯째 날이었다. 하나님께서 땅은 각기 종류대로 생물들, 즉 가축과 기어다니는 것과 야생동물을 생산해내어라 라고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께서 땅에서 사는 야생동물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서 기어다니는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셨다. 하나님께서 보시니 좋으셨다. 인류의 시작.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의 모양과 본성대로 사람을 만들자. 그들이 바다의 물고기와 창공의 새들과 짐승들과 온 땅과 그 위에 기어다니는 생물들을 다스리게 하자라고 말씀하셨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양과 본성대로 사람을 지으셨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양과 본성대로 사람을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고 그들을 축복하셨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자녀를 많이 낳아 잘 양육하고 번성하여 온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책임져라. 바다의 물고기와 창공의 새와 땅 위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돌보아라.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셨다. 보아라, 나는 온 땅에 낟알 맺는 식물과 씨가 있는 과일을 맺는 나무 모두를 너희에게 음식으로 주노라. 또한 이 땅의 생물, 모든 짐승과 창공의 모든 새와 땅에서 기어다니는 모든 생물에게도 이 식물을 먹이로 주노라. 그러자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아주 좋으셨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오니 여섯째 날이었다. 이렇게 하늘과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이 완성되었다. 일곱째 날 전까지 하나님께서 하셨던 모든 일을 완성하셨고 일곱째 날에 자신의 모든 일에서 쉬셨다. 하나님께서 그 일곱째 날을 복주시고 그날을 거룩하다고 선포하셨다. 이는 그날에 하나님께서 손수 창조하시던 일에서 쉬셨기 때문이다. 이것이 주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지어내시던 때에 땅과 하늘의 창조에 관한 기록이다. 에덴 동산. 주 하나님께서 땅에 아직 비를 보내지 않으셨고 땅을 경작할 사람도 없어서 땅에는 초목도 없었고 어떤 식물도 싹을 틔우지 않았다. 하지만 땅에서 물이 나와 온 땅을 적시고 있었다. 그러자 주 하나님께서 땅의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시니 그 사람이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
주 하나님께서 동쪽 에덴에 동산을 세우시고 그곳에 손수 지으신 사람을 살게 하셨다. 주 하나님께서 동산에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각종 열매 맺는 나무를 자라게 하셨는데 그 중앙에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자라게 하셨다. 주 하나님께서 사람을 인도하여 에덴 동산에 두시고 그 동산을 경작하고 보살피도록 하셨다. 그리고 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셨다. 너는 동산에 있는 어떤 나무의 열매도 먹을 수 있지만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아야 한다. 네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분명히 죽을 것이기 때문이다. 마귀에게 속다. 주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들짐승 중에서 뱀이 가장 간교하였다. 그 뱀이 여자에게 말하였다. 하나님이 정말로 너는 동산에 있는 어떤 나무의 열매도 먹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느냐? 그 여자가 뱀에게 대답했다.
우리는 동산에 있는 나무들의 열매를 먹을 수 있다. 그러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에 대하여 너희는 그것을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만일 그것을 먹거나 만지면 너희가 죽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뱀이 여자에게 다시 말했다. 아니다. 너희는 죽지 않을 것이다. 사실 하나님은 너희가 그것을 먹으면 너희의 눈이 열려서 선과 악을 알게 되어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는 것을 알고 있다. 그때 여자가 그 나무를 보니 먹기에 좋고 보기에 아름다우며 지혜를 얻을 만큼 탐스럽게 보였다. 그래서 여자가 그 열매를 따서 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었고 그도 그것을 먹었다. 죄의 저주, 죽음. 그리고 서늘해진 저녁 때 남자와 그 아내가 동산에서 거니시는 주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다. 그들은 주 하나님을 피하여 동산의 나무들 사이에 숨었다. 그래서 주 하나님께서 그 남자를 불러내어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어디 있느냐? 그가 말했다. 동산에서 당신의 소리를 듣고 제가 벌거벗은 것이 두려워 숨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물으셨다. 누가 네가 벌거벗었다고 말했느냐? 내가 너에게 먹지 말라고 명령한 나무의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남자가 대답하였다. 당신께서 저와 함께 하라고 주신 여자, 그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저에게 주어서 제가 먹었습니다. 주 하나님께서 그 여자에게 물으셨다. 네가 지금 한 짓이 무엇이냐? 여자가 말하였다.
뱀이 그랬습니다. 그가 저를 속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먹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의 고통, 특히 출산의 아픔을 더 심하게 할 것이다. 너는 심한 고통 중에 자녀를 낳을 것이다. 너는 남편을 마음대로 하고 싶겠지만 오히려 그가 너를 다스릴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먹지 말라고 명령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기 때문에 땅이 너 때문에 저주받았다. 너는 평생토록 고통스럽게 수고해야만 그 땅에서 먹을 것을 얻을 것이다. 너는 들에서 나는 식물을 먹어야 할 텐데 땅은 너에게 가시와 엉겅퀴를 내줄 것이다. 너는 네가 만들어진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너의 이마에 땀이 흘러야 음식을 먹을 수 있을 것이다. 너는 흙에서 만들어졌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아담이 그의 아내 이름을 이브라고 지었는데 이는 그녀가 모든 산자의 어미가 되었기 때문이다. 주 하나님께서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으로 옷을 만들어 그들에게 입혀 주셨다.